문제 2번입니다. 다음 중 모의 실험이라는 의미로 컴퓨터로 특정 상황을 설정해서 구현하는 기술로 옳은 것 했습니다. 이러한 모의 실험, 우리가 미리 한번 해보는 것, 가상으로 미리 한번 해보는 것을 시뮬레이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시뮬레이션은요, 실제로 실행하기 어려운 것을 컴퓨터로 간단하게 연습을 해보는, 모의 실험을 해보는 걸 말을 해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거 있잖아요. 예를 들면은 우리가 화산이 폭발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요. 이거 실제로 화산 폭발하는 거 가서 옆에서 지켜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어때요? 시뮬레이션을 통해서, 모의 실험을 통해서 화산은 폭발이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뭐 진행이 되고 이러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하는 거죠. 뭐 화산 폭발이라던가 그 다음에 지진이 발생하는 이러한 천재지변을 대해서 우리가 모의 실험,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피해 상황도 알고 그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이러한 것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이러한 모의 실험을 영어로는 시뮬레이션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문제 2번은 3번으로 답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